파.
열어봐. 아니, 여기를 벌려야 열어보는 거지, 서연아. 잡아당기는 건 잠그는 거지.
우와, 엘로엘이다.
<laughs>
그리고 그것도 있어, 피규어.
건미 어떻게 알아,
신데렐라야 이번엔.
제 신데렐라 오로라지.
건민아?
아, 그러네?
엄마야, 축하해. 오빠가 열어봐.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너무 싫어.
오빠 거.
이거 아니야. 이거 같이 놀 거야.
그러네. 이제 오빠 거 먼저 받아, 빨리. 자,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오빠 거. 오빠 고맙다 해야지.
이거 좀 치워야겠다.
고마워.
내 거는 테이프로 돼 있어갖고 아주 딱딱딱 뜯어야 돼. 칼로. 칼 줘. 줘봐.
서연이가 오빠한테 갈라달라고 해야 되겠다.
편지도 있어.
엄마, 엄마, 넘어질 뻔했어.
편지 있었어?
선물보다 이게 더 예뻐.
아, 아파. <gasps> 편지도?
아유.
아니, 이럴 수가.
T U
근데 엄청나게 대충
L I L O L.
아. 오, 손 다쳐.
혼자 줬어.
아빠가 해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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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안 돼. 그렇게 안 돼.
아빠 해줄게.
아빠한테 하라 그래, 강민아. 빨리. 아빠 빨리 가야 돼.
됐어. 그냥 여기, 이 다음에 여기 살짝만.
아빠 해줄게. 아니, 그거 뜯어줄게, 우리 마.
아니, 여기. 됐어.
끄르릉.
위에만 열어줘, 아빠가.
열었어.
야, 여기 찢어. 됐더니 줘, 이제.
아빠 이거 가지고 있다.
자, 여기는 너가 뜯어.
거기 뜯기 힘들어. 아빠한테 좀 해달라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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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살살.
됐어?
우와, 편지다.
서연아, 찢어지면 안 돼.
편지부터 읽어봐.
<gasps> 아니, 이럴 수.
하트.
서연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
서연아 생일 축하해. 서현아 사랑해.
오빠 최고다.
생일 축하해.
으흐.
아닌데?
오빠 한 번 안 해주고 뽀뽀해줘.
아, 맞아.
이거 뭐야? 서연아 생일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아휴, 저렇게, 저 진심으로 저건 진심의 뽀뽀다.
우와!
<gasps> 색종이도 선물해줬다.
이제 끝이야, 그 색종이가.
<gasps> 세상에 내가 환장한다
<laughs>
응, 끝이.
진짜.
야.
오.
우와.
내꺼.
뭘 또 어디죠 자꾸.
야, 오빠 진짜 좋은 거 해줬네.
<laughs> 아우, 내가 환장한.
야, 오빠,
오메.
낭수다.
우와. 야, 오빠.
앙수다, 앙수다.
대박.
응.
됐어. 성현 생일 축하해. 짠 한번 하고.
오빠 한 번 더 안아줘.
짠 한번 하고. 짠, 생일 축하해.
야, 이게 커?
됐어. 감미도 짠.
아들, 오빠 한 번 더 안아줘.
짠.
너 이렇게 좋은 거 해줬네.
오빠 LOL.
아빠도 짠 한번 하자.
오빠 얘 이름 뭐였더라?
됐어.